혹시 입사 1년도 안 돼서 회사를 그만두게 되셨나요? 그럼 내가 못 쓴 연차는 그냥 공중으로 날아가는 걸까요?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 오늘 제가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
자, 바로 이 질문. 10개월 일하고 그만두는데 못 쓴 연차 돈으로 받을 수 있나요? 이거 진짜 정말 많이들 물어보시는 질문이거든요. 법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.
첫 번째, 한 달 근무하면 하루 휴가가 생긴다. 사실 이 문제의 답은요, 아주 간단한 원칙 하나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. 바로 한 달 일하면 하루 쉰다. 이거예요. 이게 대체 무슨 원리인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
이게 법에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. 그러니까 입사한 지 1년이 안 된 직원이 한 달 동안 결근 없이 우리 흔히 말하는 만근을 하면 유급휴가가 하루씩 생기는 거예요. 이게 중요한 게 회사가 주면 좋고 안 줘도 그만 이런 게 아니고요. 법으로 딱 보장된 권리라는 거죠. 모든 신입사원에게요.
연차가 쌓이는 과정은 되게 간단해요. 마치 쿠폰 도장 찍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첫 달에 만근 도장 쾅 찍으면 휴가 쿠폰이 하나 생기는 거죠. 둘째 달에도 만근하면 또 하나 쾅! 이렇게 매달 최대 11개월 동안 차곡차곡 쌓이는 방식입니다. 자, 그럼 계산이 딱 나오죠? 이렇게 한 달에 하나씩 11개월 동안 꼬박꼬박 모으면 최대 11일의 휴가가 생기는 겁니다. 1년 되기 전에요. 와, 11일이면 꽤 크죠? 근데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. 이거 그냥 우리 회사 규칙 같은 거 아니야? 천만에요. 이건 아주 강력한 법적 근거가 있는 여러분의 권리입니다. 근로기준법이 어떻게 이걸 보장해 주는지 한번 보시죠. 아니, 근데 이 제도가 왜 필요할까요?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만약 1년을 꽉 채워야만 휴가를 준다면 신입사원은 1년 내내 하루도 못 쉬고 일만 해야 한다는 거잖아요. 말이 안 되죠. 그래서 막 회사에 들어온 분들도 숨 좀 돌리고 재충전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쉼을 법으로 보장해 주는 거예요.
바로 이겁니다. 근로기준법 제60조 2항. 여기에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. 사용자는 1개월 개근 시 1일의 유급 휴가를 주어야 한다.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요. 주어야 한다예요. 줄 수 있다가 아니죠. 이건 선택이 아니라 무조건 지켜야 하는 의무라는 뜻입니다. 이게 바로 여러분의 권리를 지켜주는 든든한 법적 방패인 셈이죠.
자, 여기까지는 잘 따라오셨죠? 그럼 이제 진짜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으로 넘어가 볼게요. 오케이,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해서 연차를 차곡차곡 모았어요. 근데 1년을 못 채우고 그만두게 됐네. 그럼 이 연차 어떻게 되는 걸까요? 그냥 공중분해 되는 걸까요?
아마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에이, 설마 1년도 안 다녔는데 뭘 받겠어 하고 그냥 포기해버리시죠. 심지어 회사에서 원래 못 받는 거예요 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근데요, 그거 절대 아닙니다. 법의 생각은 완전히 달라요.
바로 이 부분이 오늘 내용의 핵심 하이라이트입니다. 잘 들으세요. 여러분의 권리는요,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. 변신하는 겁니다. 형태를 바꾸는 거죠. 재직 중일 때는 내가 이 휴가를 쓸 수 있는 권리, 즉 휴가 사용권이었잖아요. 그런데 퇴사하는 바로 그 순간 이게 뭘로 변신하냐면 내가 못 쓴 휴가를 돈으로 받을 수 있는 권리, 바로 미사용 연차 수당 청구권으로 짜잔 하고 바뀌는 겁니다.
그러니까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. 회사를 그만둘 때 내가 이미 받았지만 쓰지 못한 연차는요, 회사가 반드시 돈으로 계산해서 주어야 합니다. 이건 그냥 주면 좋은 시혜적인 게 아니라 회사의 법적 의무고요. 여러분의 당당한 권리입니다.
자, 그럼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 헷갈리지 않게 마지막으로 핵심만 딱딱 정리해 드릴게요. 이것만은 꼭 기억해 두세요.
자, 첫 번째, 입사 첫 해에는 한 달 만근하면 휴가가 하루씩 생긴다. 두 번째, 이건 1년을 꽉 채우지 않고 그만둬도 똑같이 적용한다는 거. 세 번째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죠. 퇴사할 때 못 쓴 연차는 돈으로 받을 권리로 바뀐다는 거. 마지막으로 이건 그냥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라 법으로 정해진 노동부가 보장하는 여러분의 권리라는 사실. 이 네 가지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를 위해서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.
자, 이제 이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셨죠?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지금 내 연차, 과연 제대로 계산되고 있는 걸까? 혹시 나도 모르게 그냥 지나쳐버린 내 소중한 권리는 없었을까? 이제는 아셨으니까요. 여러분의 권리 스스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 당당하게 챙기시길 바랍니다.